자, 이 문제는 중요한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알아야 돼. 왜 그러냐면 ABC가 실수다라는 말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다. 매우 중요한 걸 내포하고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들어요. 얘가 지금 뭘 묻냐면 얘를 물어보고 있어요. 맞아. 근데 봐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 ABC라는 것은, 오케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절대부등식이라고 이름 붙여준 요놈 각각의 제곱과 앞뒤 곱하고 부호 반대, 앞뒤 곱하고 부호 반대, 앞뒤 곱하고 부호 반대, 요놈과 관련된 거죠. 맞아? 근데 생각 한번 해봐요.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가 0이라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이 전체는 이 값이랑 상관없이 이 전체가 얼마가 되겠어?
0.
0. 0이 된다고. 그럼 0이 되기 때문에 얘는 A3제곱 플러스 B3제곱 플러스 C3제곱 마이너스 3ABC는 0이에요. 이런 결과잖아. 맞잖아. 얘가 0이니까. 맞지? 그럼 얘를 다시 해석을 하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자, 마이너스 3ABC를 여기 넘겨도 되겠지? 넘기면 어떻게 돼?
3ABC.
3ABC가 되겠죠. ABC가 얼만데?
3.
3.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3, 3은 9잖아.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9예요. 이런 말이야. 이해되나?